어! 아, 다 떨어져 버렸네. 어떡하지? <laughs> 뭐해, 전우? <laughs> 밟아버렸어.
달려버렸어.
<laughs>
걱정 마.
걱정 마. <laughs> 응? <laughs> 의자가 가버렸어? <laughs> 전우 이제 치카치카 하고 나가자.
네, 내 올라가 가버렸어.
의자가 가버렸어?
내, 내 올라가 가버렸어.
<laughs>
안 맞았지롱. 아, 나 진짜 화났어. 각오해라, 냐.
같아서.
벌써 가슴이 두근거려요.
모두 잘 들어. 박물관은 아주 넓으니까 만약 혼자 떨어지게 되면 기억에 끼고 돌아와야 한다.
<laughs> 어이구, 어이구. 우와, 진짜 잘한다.
이건 옛날 사람들이 입던 갑옷이란다.
우와. <laughs>
멋있다.
나도 입어보고 싶다.
박물관엔 말이야, 만져도 괜찮은 것과 만지면 안 되는 것이 있단다.
근데 이 갑옷은 뭐로 만든 걸까요?
강철로 만든 거라고 적혀 있는데.
우와, 무겁겠네요. 아, 예쁘다. 나도 이런 드레스 입고 싶어. 넌 안 그래, 냐오야?
<laughs>
글쎄, 나한텐 안 어울릴 것 같아. 그리고 이거 입으면 축구도 못하고. 이건 축구할 때 입는 옷이 아니야.
텔레비전 끌까, 전화야?
아니야.
아니야. <laughs>
우와, 비행기다.
어, 보고 해야지. 보면서 해야지, 전호.
우와, 옛날 기차다.
그래, 증기기관차라고 하지.
어, 보면서 따라 해야지. 아!
응?
그렇지. 저어볼래? 응, 그렇지. 잘 저어봐. 동글동글동글동글. 동글동글. 좀 긴 걸로 줄까, 숟가락을?
엄마, 내 차례야.
응. 응, 초코 우유를 만들었어? 잘 흔들어봐. 응. 잘 흔들어.
맛있는 초코우유 먹어.
음. <laughs>
맛있는
이제 컵에 따라서 먹으세요. <laughs> 숟가락으로 잘 저어봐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초코우유 만들어.
초코 우유 만들었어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조심조심.
초코우유는 초코우유.
음. 이제 컵에 따라서 마셔보세요. 컵에 조금 한 입 따라서 마셔봐. 어, 됐어. 이제 마셔봐. 한 입 마셔볼래? 음, 네, 마셔보세요. 저는 한 입 마셔봐. 무슨 맛인지. <laughs>
초코우유는
음. 초코 우유는 무슨 맛일까? <laughs> 맛을 봐봐. 무슨 맛이야?
뚜껑이 너를 양우유.
<laughs> 괴물이야, 저는. 괴물 목소리가 나.
맛있는 우유는
음.
맛있는 우유. 맛있는 우유.
맛있는 우유 무슨 맛이에요? 무슨 맛이야, 우유?
맛있는
또 빠졌어?
어디가? 내 끼, 네, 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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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끼가.
집게로 집었어? 어, 집게로 잘 집어봐. 어, <laughs> 자꾸 떨어지네.
엄마, 끼끼.
응. 응.
엄마 먹어.
냄비에 넣, 엄마 먹어? 아, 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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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. 아, 맛있다. 냄비에 넣어주세요. <laughs>
기계 같아. 기계 같아.
음, 집게 같아.
내 싫어야, 내 싫어야.
<laughs>
빨리 먹어야.
음.
먹어야 먹어야.
<laughs> 구멍한테 주는 거야? 엄마 바지 구멍에? 엄마 바지 구멍 났어. <laughs> 차가워. <laughs>
기계요. 이걸 잡아.
잡아봐, 전어가. 천천히 잡아봐.
이게 잡아봐, 잡아. 네, 못 받겠,
전어가 집, 집게로 잡아봐, 천천히.
못 받겠어.
못 잡겠어?
무서워겠, 무서워겠어.
<laughs> 뭐가 무서워. 살살 잡아봐, 다시 한번.
무서워.
다시 한번 천천히 해봐, 전어가. 할 수 있을 거야.
여보, 안 돼!
한번 해봐.
지켜,
응? 그게 뭐야?
나, 내가 지켜줄게. 걱정 마. 내게 지켜줄게 있어. 그?
응. <laughs> 뽀뽀하러 간다. <laughs> 뽀뽀. 뽀뽀. 뽀뽀.
뽀뽀. <laughs> 뽀뽀해야겠다. <laughs> 에이. <laughs> 뽀뽀. 뽀뽀, 뽀뽀, 뽀뽀. <laughs> 뽀뽀하지 마. <laughs>
정말? 해? 해? 땅땅땅. 포크레인. 이게 이게 크리스가 와? 가. 짠짠짠. 어?
전호 천천히 가.
어디가 못할.
전호 노란색 꽃 봤어? 꽃 피어 있는 거 봤어? 저기 뒤에? 예뻐? 이거 이뻐? 이거는 엄마는 안 예쁜 것 같은데.